안녕하세요, 율피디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라이벌입니다. 예. 그냥 한 판? 오, 백칠 렙 팔만한데? <clears throat> 보도, 보도. 아, 아레나? 아레나도 나쁘지 않지. 저격. 어, 활인데? 잠시만, 활인데? 활인데? 잠시만, 활이면은 카타나가 안 되는데. 활이면 카타나가 안 되는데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잠시만. 잠시만, 안 돼. 얼른, 얼른. 얼른, 얼른. 네, 뭐야, 뭐야, 뭐야. 얼른, 어디 있어? 어, 얼른. 도망가. 도망가. 아, 잠시만. 그냥 때려. 그냥 때려. 그냥 때려. 아, 활? 활? 활이면은 무기 전환을 해야 돼. <clears throat> 나도 활, 단검, 톱, 아니 카타나, 톱 말고 탑, 톱, 톱 한 다음에, 어, 어, 뭐야, 어, 뭐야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아 이거 끝나네. 어. 에이, 에이, 잠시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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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안 돼. 어, 잠시만. 어, 뭐야, 왜 가만히, 오. 어. 활, 활, 활. 우와, 우와. 음, 이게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. 오케이. 백 퍼센트. 아. 오케이. 이대로 시간 끌어서 살 수도 있을 듯. 잠시만. <clears throat> 어디 있을까? 잠시만요. 오, 이백. 어! 아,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? 잠시만. 어, 그냥 이렇게 잡아버리자. 잡아버려. 잠시만, 피 없는데? 잠시만. 오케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. 아, 잠시만. 승리를 이미 했구나. 한 번 더. 오케이. 아. 아. 어, 잠시만. 아, 잠시만.
오? 근데 잠시만, 칼? 칼? 에반데? 잠시만. 칼에 대응할 방법이 별로 없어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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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어? 어? 와, 잠시만. 잠시만, 이거. 이거 나는 칼로 가는 게 낫겠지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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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어, 저기 있다. 아. 얼른. 어, 여기 있다. 아, 잠시만. 이 타이밍 놓치면 잡기 힘든데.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 삼십. 오, 나이스. 자, 또 시작했으니까. 어, 어, 뭐야, 방금. 음. 안 나왔네. 어, 와, 야. 아, 잠시만, 이거 안 먹어? 아, 잠시만, 몇 발을 땄는데 이걸 안 먹어? 아, 아, 잠시만. 뭐야? 버그 났어요. 어, 잠시만, 없다, 없다, 없다. 아, 이거 잘했어야 되는 건데. 이제 이거밖에 없다. 이제 딸피야, 딸피야, 딸피야. <clears throat> 잠시만, 이제 딸피인데? 딸피인데 잡아야 되는데. 오케이, nice, nice, nice. Nice. 잠시만. 아. 칼질만 안 당하면은 이길 수는 있을 것 같은데. 칼질만 안 당하면은. 삼십육. 어, 어, 잠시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잡지 마. 어? 뭐지? 한 타이밍 늦게 됐어. 한 타이밍만 늦었어도 죽었을 것 같아. 칼질 때문에. 잠시만. 저격, 카타나를 들어야 돼. 이제 저격 들었어. 오케이, 나이스. 자, 안 당해줬네. 나도 잠시만, 카타나.
어. 와, 이걸 잡다. 예. 야, 잠시만. 아무튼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어떻게 잡았지?